少しずつ。でも。
오늘의 요리 하이큐 정식 완성입니다.
아주 좋아. 자, 일단은 이 친구부터.
문어는 가위로 잘라주고
음, 음,
아주 적절한 간장조림 문어찜입니다.
음, 음.
카레 맛도 너무 진하고 좋고 문어를 카레에 싹 찍어 먹으면
문어 카레 싹 찍어서. 음,
크, 진짜 맛있었습니다. 간만에 어린 시절 주말에 나던 추억의 냄새 가득한 음식이었습니다.
음,
올림픽 선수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도라에몽 이것도 먹어봐. 아, 고마워요.
오늘의 요리 팥앙금 만들면 도라야끼 완성입니다.
진짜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든 촬영이었어. 아주 좋아. 음.
고생한 만큼 맛은 있었습니다.
단짠단짠하네.
たっぷりタレをかけて、卵の天ぷらにしその素揚げを添えて、さらにタレをかけて終わり。 <laughs> ま、とにかく食ってみろよ。
なるほどね。
오늘의 요리 어떤 놈이 주문했냐? 계란튀김 덮밥 완성입니다.
호호! 진짜, 진짜 너무 고생했어요. 와, 이거 애니니까 가능하지. 이거 진짜 대표님한테 안 혼나겠지, 이거? 네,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대표님. 노른자가 싹 나와줘야 되는데.
와, 비슷해 비슷해, 그죠? 애니랑 비슷하다고. 이거 노란자. 아, 조금 익었네. 아, 좀 아쉬워. 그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반숙이야. 성공적이야 진짜. 그때 약간 우리나라 비빔밥처럼 하얀 쌀과 소스의 비중이 한 칠십 대 삼십? 소스가 칠십? 어, 이렇게 약간 하얀 쌀 이렇게 들어있을 때 요 느낌? 요 느낌에 입에 넣었을 때 약간 여백의 미의 맛? 약간 소스가 없는 부분을 입안에서 찾아가는 그런 느낌. 크, 그게 덮밥의 매력 아닐까 싶다. 일본식 덮밥에. 일단 씻고기 먹고 너무 힘들었어. 계란 이거 확 이거 이게 여기야. 계란이 튀겨진 거야. 밥 한 술 싹 떠서 계란 싹 올려서 크게 이타다키마스. 음, 음, 미쳤는데? 어? 음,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그냥 소스 자체가 맛있어. 잘 끓였어. 음, 그러니까 이거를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요리한 거야. 와, 음, 이제 한 시간 이십 분이 아깝지 않다. 음. 음, 근데 만들 이제 먹으면서 좀 떠오르는 건데 꿀팁이 하나 있어. 튀김옷이 안 묻은 데가 흰자가 튀겨지면서 그 부분을 막아. 노른자가 못 나오게. 그걸 돌리고 나서 그 흰자 있는 부분에 반죽물을 살짝만 해주면 얇게 만들 수 있어. 와, 이거는 진짜 다음에는 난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아, 양념이 너무 맛있다. 음, 배가 불러.
맛있게 구워줄게. 찹쌀떡 같은 내 볼은 매끈매끈.
아, 겁도 없이 너 혼자 떡을 구우면 어떡해. 불은 위험하단 말이야. 그러다 대기라도 하면 큰일 나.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 짱구는 못 말려의 키리모치 완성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뭐 키리모치 올라가는 우동하고 네, 키리모치 구워봤습니다. 기대 부푼, 나는 부풀려야 되겠다 이 생각이 있었는데 왜 유튜버, 다른 유튜버들이 왜 그거 못 불린지 알겠어. 개어려워. 그래도 이만큼 부풀렸으면 난 잘했다고 생각해. 얘, 얘 굽는데 한 삼, 사십 분 걸렸어 진짜. 그래서 이거 먹는 방법이 있더라고. 이게 김에다 이렇게 싸가지고 체험, 약간 키리모치 체험 같은 거 딱딱. 음, 그래, 김에다 해갖고 간장에다 쪄보면 맛있겠다. 음.
입에 막 달라붙는 게 내 스타일은 아닌데 나쁘지 않다. 이거 솔직히 가니쉬용으로 쓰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키리모치 자체는. 키리모치 뜨거운 걸 싹 불려가지고 일단 우동 한 입. 음. 이거 우동을 싹 해가지고. 음. 음. 이거 우동이 괜찮네. 우동 이렇게 불려서 먹으면 나쁘지 않아. 뭔가 다른 것처럼 늘리고 싶은데 생각보다 그래 늘어나지 않아. 음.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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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늘어난단 말 취소. 늘어나네. 내가 먹을 줄 모르네. 아, 그래. 처음 먹은 거 치고 나쁘진 않았는데 오늘의 결론, 우동 맛있다.
뭐지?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나네.
これも食べていいぞ。ほら。
오늘의 요리 튀김의 호흡 일용 귀멸의 튀김 완성입니다.
진짜 힘들어. 그래도 그 와중에도 튀김이 좀 잘 나와줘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아, 먹어보겠어. 그래도 튀김이 아, 생각보다 잘 나왔어. 이렇게 눈꽃도 붙어주고. 나 단호박 좋아하니까 단호박 싹 싹 싹 싹. 음, Jesus. 아, 역시 지금 새우튀김이지. 싹 찍어서. 음, 잘 나왔어. 이거 봐. 집에서 백날 튀김가루 갖다가 해도 막 무슨 빵처럼 나고 막 그러잖아요, 솔직히 여러분들. 이렇게 내가 알려준 대로 하면 이렇게 눈꽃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웬만하면 집에서는 그러지 마요. <laughs> 엄마 내가 튀김해줄게 그러고 가갖고 그 기름 솥에다가 막 손으로 이렇게 하는데 주변 그러지 마요. 어, 근데 너무 맛있다. 너무 잘 됐다 튀김. 음, 튀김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눈꽃, 이렇게 이제 튀김 눈꽃이라고 해서 이 눈꽃을 입혀주는 이유가 솔직히 바삭함 때문이야. 바삭함 때문에. 이게 솔직히 말하면 안에는 살짝 눅눅하다고 느껴질 수 있어. 근데 겉에 얘네가 바삭하게 식감을 처음에 돋궈주기 때문에 음, 이걸 바삭하다고 착각해. 안에는 살짝 부드러우면서 겉을 바삭하게 만들고 싶을 때 이런 기법을 쓰는 거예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귀멸의 칼날 덴뿌라 만들어봤습니다. 와, 진짜 힘들게 만들었는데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떠실란가 모르겠네요. 여기까지 끝!
これも食べていいぞ。
あ。
どうやったら通学で道に迷えんだよ。
あ、えーっと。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 너의이름은 고로케? 샌드위치 <laughs> 완성입니다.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진짜 이런 거. 여기 내가, 내가 이거 혼자 먹을 게 아니니까 여기 끝부분, 끝부분 이렇게 해서.
저 혼자 먹을 수 없어서 잘라 먹었습니다.
와, 단면 봐, 미쳤다. 이 김 나는 거 봐, 김 나는 거. 음, 음, 존나 부드럽다, 진짜.
뭐 진짜 힘들게 만들었지만 맛은 정말 부드럽고 맛있어서 만족했습니다.
진짜 너무 만드는데 화가 나서 힘들지만 너무 아까워서 먹기가 힘들어. 그냥 피디님하고 나눠 먹어.
Good!